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엉겅퀴처럼 생겼죠? 그런데 엉겅퀴는 꽃이 분홍빛이 나고 이것은 방가지똥이라고 해서 노란색 꽃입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오늘 장만해서 차를 섞어 보겠습니다. 자, 방가지똥을 이렇게 채취를 해서 왔습니다. 이 뿌리를 버리지 말고 이 뿌리를 이렇게 얇게 얇게 빚어서 같이 넣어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초벌로 세척을 했습니다. 다시 세척을 깨끗하게 해주겠습니다. 이제 물을 제거해 줍니다. 방가지똥, 방가지똥풀 차를 덮는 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안 들어가네. <laughs> 너무 많이 했나봐요. 네, 그래도 다 하자. 그래서 그래도 물이 좀 나오고 숨이 죽으면 좀 적어질 겁니다. 이게 밭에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솔직히 잡초라고 생각하고 제거하기가 참 힘들었는데, 우연히 유튜브를 보면서 이게 그렇게 약이 좋고 암에 그렇게 좋고 시력 여러 가지로.
굉장히 좋다는 정보를 얻고 그때부터 이 방가지 똥풀을 가지고 차를 우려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걸 만들어 가지고 또 암 걸린 분 이런 분들한테 선물도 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이게 만드는 과정이 부피가 크다 보니까 말리고 덮고 하는 과정이 조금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자, 이제 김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수증기가 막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뚜껑을 열어 보겠습니다. 이게 싱싱할 때는 가시가 그렇게 날카롭고, 자, 이렇게 넓은 판에다가 신속하게 식혀줍니다. 자, 아까보다는 숨이 그래도 많이 죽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덮고 식히고 또 덮고 식히고 이런 과정을 반복을 하면서 이 방가지똥 차를 만들어 갑니다. 조금만 더 덮어주고 또 이렇게 불을 끄고 끄집어내겠습니다. 자, 불을 끄고 끄집어냅니다.
자, 식힌 것을 가지고 다시 4 내지 5도로 올려주고 붓습니다. 이제 잘랐기 때문에 한결 자유롭죠. 자, 수분이 잘 건조되고 있습니다. 자, 이쯤 했으면은 이제 불을 끄고 또 식힙니다. 자, 다시 섞음을 시작합니다. 이 양이 많은 경우에는 덮어주고 식혀주고 하는 그 횟수가 좀 더 많이 늘어나겠죠. 이게 차가 어떻게 보면 어마어마하게 이게 정성입니다. 정성. 이 정성이 안 들어가고는 안 되죠, 차는. 그래서 약으로 마시기도 하고 좀 건강으로 마시기도 하고 또 힐링, 차를 마시면서 좀 힐링도 하고, 사서 먹는 것보다는 본인이 직접 이렇게 차를 제조를 해가지고, 이렇게 아직까지는 불을 좀 센 불로 4번이나 5번 정도 해서 자꾸 밑에 타지 않도록 이렇게 뒤집으면서 그렇게 수분을 증발시켜 줍니다.
자, 이제 다시 또 덮음을 합니다. 그런데 이 풀을 가지고 차를 만드는 걸 보면은 참 이 자연 속에 풀 하나에도 사람이 다 먹고 살도록 또 영양가를 보충할 수 있도록 약이 될 수 있도록 다 내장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느 풀이든지 간에. 그래서 그 풀 속에는 치료, 이렇게 건강, 힐링 이런 그 요소들이 다 있기 때문에 잘 이용만 하면은 우리 건강에 굉장한 그런 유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풀을 잘 이용해서 차를 덮어서 마시는 것도 잘만 할 수만 있다면은 굉장히 지혜로운 방법이 아닐까, 또 우리 삶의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밑에서 지글지글지글지글 하는 소리가 나죠. 오늘 이 방가지똥 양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이걸 절반씩 나눠 가지고 덮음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또 복잡해서 이걸 한꺼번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부해 보입니다. 조금씩 하면은 훨씬 빠르겠죠. 자, 이제 수분이 많이 날아갔습니다. 수분이 많이 날아가서 점점 점점 이 방가지 똥이 가벼워져 가고 있습니다. 타지 않도록 잘 저어주면서 계속 수분을 날려주겠습니다. 자, 불을 조금 줄여주고, 불이 과하다 싶으면 조금 줄여주고, 좀 은은하게 너무 약하다 싶으면 불을 조금 높여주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타지 않도록 수분만 날린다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덮어줍니다.
자, 이제 또 다시 끄고 식혀주겠습니다. 자, 이제 방가지 똥풀이 꾸들꾸들해져 가지고 수분이 많이 날아가고 이제 사푼사푼 이렇게 안에 있는 일부 수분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다시 덮음을 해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그 팬에서 덮는 과정에 대해 가지고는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에 이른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이제 마지막 덮음을 하고 나서 그늘에서 말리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차를 말리고 있는 모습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방가지 똥,
자, 차 말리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덮어 놓은 건데요.
이것은 요 앞전에 덮은
방가지 똥입니다. 사각사각 소리가 날 정도로 말랐죠.
방가지 똥 삽니다. 방가지 똥.
이제 조금만 더 말리면 됩니다.
이게 까슬까슬하게 말라서 거의 다 말랐습니다. 그 다음은
자, 이것은 쑥차
이건 이제 쑥차.
덮어 놓은 것도 수분이 많이 날아가서 이제 거의 뭐 구들구들하게 건조가 됐습니다.
쑥차도 꾸들꾸들하게 말라갑니다.
이것도 조금만 더 말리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거는 모래 알갱이 같은 이거는 돌나물차, 돈나물차입니다.
돌나물, 돈나물차.
돈나물차. 양이 그렇게 많아도 바짝 말리니까 이렇게 양이 줄어들었습니다.
돈나물차가 압축이 너무 많이 돼서 양은 많이 했는데 이렇게 완전히 압축돼 가지고 <clears throat> 아주 따글따글하게 이렇게 말랐습니다.
그렇지만 이 양이 많습니다. 돈나물차.
이거는 이제 황매한데요. 덮어서 하지 않고 그냥 그늘에서 말려 가지고 차를 해 마시려고 지금 이렇게 따서 황매화 차를 만들려고 합니다.